자, 십일 강 일 번으로 가보도록 하겠다. Good way, 좋은 방법. To make human machine interaction more natural. 여기까지. 이렇게 되고, 이렇게. 음, 이렇게 되면 일단은 way to니까 일단 make A, B야. 그래서 A를 B로 만드는 거지. 인간과 기계의 상호작용을 좀 더 자연스럽게 만드는 좋은 방법은 would be는 뭐뭐일 것이다. 뭐일 것이냐면 to develop better metaphor. metaphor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은유란 뜻인데 좀 더 나은 은유를 만드는 것이다. 이게 이제 은유가 뭔지를 이제 생각을 해야 돼. 기계와 인간의 상호작용에 있어서. 컴퓨터 메타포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어, 정의가 나오죠. 여기 친근한 물체이거나 친근한 활동이다. 자, 어떤 활동이냐 하면 너의 컴퓨터가 모방하는 활동. Command 명령어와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그러니까 디스플레이가 뭔지 알지? 모니터 같은 거, 이런 배열, 그 다음에 행동과 같은 것으로 모방하는 행위, 혹은 친숙한 물체, 이런 것들을 은유라고 한대. 무슨 말인지 정확하게 모르겠으니까 좀 더 보면 여기에 관계대명사 생략이 되어 있고 이렇게 끊기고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오늘날 가지고 있는 주요한 메타포는 바로 이 두 가지다. 데스크탑과 브라우저. 음, 그러면 이거는 내가 볼 때는 은유라고 하는 것, 컴퓨터와 인간의 은유라고 하는 것은 음, 작동 방식, 오케이? 어, 아니면은 전달 방식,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데스크탑으로 작동하고 브라우저로 작동하고 이렇게 되는 거니까. 데스크탑 메타포에 있어서 디스플레이 스크린이, 그러니까 뭐 모니터라고 보면 되겠지. 이것이 mimics, mimic은 이제 모방한다. Typical desk, 일반적인 데스크를. 그러니까 이게 은유가 되는 거지. 일반적인 책상이 모니터다. 이게 비유가 되는 거고, 정보는 kept inside folders니까 폴더 안에다가 유지된다. 어, 보관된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폴더는 그 책상의 서랍 같은 거로 생각하면 되겠지. 그래서 이 폴더들은 열릴 수도 있고 닫힐 수도 있고 다른 폴더로 넘어갈 수도 있고, slip into 넘어가는 거고. 그지? 음. 여기는 어법 하나 보고 넘어가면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니까 which that으로 바꿀 수는 없다는 거 알아두시고.
자, 다음 여기까지 데스크탑에 대한 설명이고, 그 다음 웹 browsing, 웹 browsing을 통해서 메타포는 다운타운 시내에 있는 window shopping과 같다. 그러니까 이제 web browsing은 뭐냐면 내가 실제로 쇼핑하러 나간 거야. 그러면 너는 본다, gaze at, 바라본다. Various store storefronts, 음, 다양한 상점들을 보게 된다. 그 다음에 see one, one이 가리키는 것은 storefront, 그 상점을 말하는 거야. 네가 좋아하는 상점을 하나 발견해. 그 다음에 넌 들어가. 넌 들어간다는 얘기는 다시 말하면 클릭한다. 그러니까 오프라인 상황에서는 들어가는 거지만 온라인 상황에서는 클릭하는 거지. 오케이, 그럼 들어갔지. 그러면 inside, 그 안에서는 there are more options to browse. 네가 어, 막 찾아다녀야 할, 검색할, browsing할 그러한 옵션들이 많이 있다. 자, 그 다음에 너는 또 다른 store를 검색해. 그리고 또 들어가. 그러니까 상점 실제로 내가 나가서 쇼핑을 하는 것과 같은 환경이 되는 거지. 언어적 은유와 마찬가지로 좋은 컴퓨터 메타포의 힘은 무엇이냐 하면, 다음 문장은 여기가 좀 중요해. 그래서 암기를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문장은 통째로 암기하는 거 일단 분석을 좀 해볼게요. It makes, 여기가 A, 그리고 여기는 관계대명사 생략이 되어 있고 이렇게 꾸며주고, 그 다음에 여기가 B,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얘를 또 꾸며주고, 그러면 이것은 만든다. 너가 알지 못하는 새로운 시스템을 이 너가 친숙한, 너가 그러니까 이게 familiar가 나왔기 때문에 with가 나왔다고 알아두시면 되고, 너가 친숙한 오래된 시스템처럼 행동하게끔 만든다. 그러니까 컴퓨터에서는 내가 잘 모르는 것도 클릭 몇 번이면 알 수가 있으니까 금방 친숙해진다는 뜻이지. 그래서 아무튼 여기서는 이 문장 전체를 암기하는 게 좋습니다. 특히 with which 여기 중요하고. 자, 이것은 이거 앞에 있는 문장이지. Let, 허락한다. 너가 사용하도록 새로운 시스템을, 그리고 얻도록, 여기 be use랑 get이랑 병렬 이렇게 쉽게 이것으로부터 유용한 결과를 얻도록 허락한다. Since, 왜냐하면 you don't have to struggle. 너는 투쟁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여기도 ing 중요하고 뭐뭐 하느냐, 뭐뭐 하는데 ing, struggle ing, 뭐뭐 하는데 투쟁하다. 새로운 컨셉과 command 명령어를 배우는데 투쟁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너는 쉽게 적응할 수 있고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이런 얘기지.
오케이. 어. 그래서 뭐 어렵진 않고 이 메타포에 대한 이 말이 좀 어렵지만 메타포는 컴퓨터는 이제 어 실제 세상을 옮겨 온라인으로 옮- 옮겨 놓은 것이다. 이렇게 비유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지. 어렵지 않죠? 네. 여기까지 십일 강 일 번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